에베소서 이 장까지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우리가 하나님 안에 주의 신자로 모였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지금 만들어져 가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은 우리의 이해나 생각을 초월한 어떤 힘이 나를 주장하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아, 내 인생이라는 게 내 뜻대로 가는 게 아니구나 하는 걸 깨닫는 게 기독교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붙잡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 신앙입니다. 이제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작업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것이 성경에서 얘기하는 은혜요 긍휼입니다. 세상의 위협과 고통과 슬픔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그 고통을 받을지언정 하나님이 싫어하는 나의 쾌락은 따라가지 않겠다. 누릴 수 없다 하는 이 확고부동한 것이 야말로 구원의 확신입니다. 그것은 영적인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종으로 팔려갔잖아요. 종으로 팔려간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형통한 삶이다 그럽니다. 요셉이 당하는 그 억울함, 그 고통이야말로 요셉을 총리로 만들고자 하는 그 길에 반드시 지나가야 될 과정이다 이거예요. 함부로 하나님 앞에 내 고통을 없이 해주십시오가 아니라 그 고통 속에서 비로소 하나님 우리 속에 만들려고 하시는 거룩과 의와 영광이 만들어진다.